5월 18일 오늘 본문은 로마서 12장 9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오늘 말씀은 로마서 12장 1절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를 드리는 삶이란 구체적으로 어떻게 사는 것인지 설명하는 대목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선으로 악을 이기며 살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사랑이란 적극적으로 선을 추구하며 사는 것을 말합니다. 사랑이라는 명분으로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거나 상처 주거나 억압하는 것은 우리가 미워하고 버려야 할 위선적인 사랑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기에 억지로 무엇을 주려는 행동도 곰곰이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진정한 사랑은 상대방에게 정직하며 내게 좋은 것이 아니라 그에게 좋은 것을 주는 것입니다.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온갖 악한 것까지 합리화하려는 시도를 하지 않도록 늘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십시오. 그리스도인의 사랑은 교회 공동체 안에 있는 형제 자매를 대하는 태도를 통해 구체적으로 나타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제대로 깨달은 성도라면 그들의 삶 속에서는 깊은 형제애가 나타나며 서로 먼저 존경하고 궁핍한 성도들을 서로 돕고 손님 대접에도 힘쓸 것입니다. 오늘 내 삶 속에서 이 말씀들을 어떻게 적용할 수 있습니까? 그리스도인의 사랑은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를 통해 더욱 구체적으로 나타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사랑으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랑을 실천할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사랑의 힘으로 살아갈 때 아름다운 역사가 나타납니다. 그러므로 언제나 열심을 품고 주님을 사랑하며 섬기는 일에 집중해야 합니다. 또 어려움 가운데서도 기도하면서 주님의 도움을 힘입을 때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힘이 더욱 부유하게 나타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사랑은 내게 호의적인 사람만이 아니라 나를 미워하는 자를 향해서도 나타나야 합니다. 또 다른 사람들이 당한 일에 마음 깊이 함께하면서도 언제나 자신은 겸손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사랑은 가능한 모든 사람에게 좋은 일을 해줄 뜻을 품고 모든 사람과 화평하게 지내는 것입니다. 원수에게 보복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들의 배고픔과 목마름까지 채워줄 수 있는 사랑으로 나갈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사랑의 힘으로 성도들과 교회 밖 사람들을 깊이 사랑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주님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께 원수 되었을 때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듯이 우리도 그 사랑을 닮아가길 원합니다. 의인과 악인들에게 똑같이 앞을 볼 수 있는 해와 비를 제공하시는 그 아버지의 사랑을 우리가 더 닮아가길 원합니다. 주님, 오늘 하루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는 힘을 부어주시옵시고 아버지의 사랑을 먼저 경험함으로 주위 사람들에게 그 사랑을 나눌 수 있도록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마음 가운데 그리스도의 사랑을 더 풍성케 채워주시옵소서. 하나님, 언제나 주님을 기억하며 주님 앞에 살아가는 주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